오늘의 지혜의 말씀은 잠언 3장 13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오늘 말씀에서 분명히 우리에게 제시하는 것은 지혜를 얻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지혜를 얻으면서 얻어지는 복이 무엇입니까? 그 복의 최종 결론은 18절에 나타나는 생명나무입니다. 생명나무는 말 그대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구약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이 구체화되어 신약에 우리에게 나타난 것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잠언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자이자 우리의 영원한 생명나무가 되시며 지혜의 근본이시며 지혜 자체이신 예수님을 얻는 자가 바로 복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복은 그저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무엇인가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얻고 소유하기에 우린 평안합니다. 세상이 흔들려도 평안합니다. 폭풍우가 와도 평안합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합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풍랑이 불어와 배가 요동칩니다. 그때 제자들은 배에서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우며 말합니다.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히려 잠잠하게 일어나셔서 풍랑에게 명령하십니다. 잠잠하라. 그러자 풍랑이 잠잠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었지만 예수님이 누구인지 전혀 모릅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분이며 말씀 자체이시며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도 그 사실을 알지 못하니 요동하고 불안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지혜의 근원이며 지혜 그 자체이신 예수님은 은보다 정금보다 진주보다 귀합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영생의 나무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지혜이신 예수님을 소유하고 그분을 아는 지식 안에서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때 지혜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또 다른 축복이 바로 장수와 부귀와 즐거움과 평강의 은혜입니다. 장수와 부귀와 즐거움과 평강을 구하지 말고 이 모든 것의 근원이시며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자신의 목숨을, 자신 자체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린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인정해야 합니다. 이미 우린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했고 그분 안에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말을 할 때에도 무엇인가를 결정할 때에도 그 말과 결정이 내 생각인지 내 안에 지혜로 함께하는 예수님의 마음인지 살피며 살아갑시다. 그때 우리는 내 삶에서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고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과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다른 것들을 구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게 하시고 그 지혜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소유함으로 또 그 예수님의 지혜 안에서 성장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성도로 점점 더 성화되어져가는 복된 성도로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주시는 많은 것들을 누리는 축복의 성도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지혜의 근원으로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